자, 동아윤 팔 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지금 화질이 쌤이 지금 하는 게 선명하지 않으면 제일 높은 화질로 바꾸셔야 해요. 그리고 속도도 조절 가능합니다. 멈추고 필기하고 하셔야 돼요. 자, on May twenty-seventh, twenty eleven. 이천십일 년 오월 날짜 앞에 하루의 날이잖아요. 이십칠 일 on 씁니다. in 안 쓰고요. 이백구십칠 개의 위계의 collection of royal books. 왕실 서적 모음인 의궤 이백구십칠 권이 아직 동사 안 나왔어. The French Army가 in 천팔백육십육 년에 took 가져갔었던 이 왕실 책인 동격 뭐 의궤가 한국으로 다시 came back 돌아왔어요. returned랑 같은 말이죠. 그리고 이 that은 뒤에 뭐가 없, 어, 이 요게 뭐가 지금 생략됐어? 뒤에 문장 took의 목적어가 없죠? 목관대 생략됐습니다. The person behind this return, 이 반환 뒤에 있는 사람은 바로 박병선 어, 박사인데 이 사람은 a historian이에요. 역사학자인데 who spent time ing 공식입니다. Spend time to 부정사 쓰면 절대 안 돼요. 그녀의 모든 인생을 뭐 한다고? 한국 문화재를 찾는데, 해외에 있는 한국 문화재를 찾는데 보낸 역사학자 박병선 박사가 그 뒤에 있었습니다. Can you tell me how 을주동 네가 이게 어떻게 관심 있게 됐는지? Interesting 안 되죠? 말해 주실 수 있나요? I studied history in college. 나는 역사를 대학에서 공부했죠. I went to France. 그 다음에 to continue 나의 학업을 계속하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의 목적 뭘로 바꿀 수 있어? In order to 하나 더 so as to. 천구백오십오 년에 학업을 계속하기 위해서 프랑스로 갔어요. As you know, 네가 알다시피 프랑스 army는 프랑스군이 took many of our national treasures, 우리 문화재 중 많은 것들을 천팔백육십육 년에 가져갔어. I wanted finding 됩니까? 음, 되죠. 계속해서 그것들을 원했어요. While I was studying there. 내가 거기서 공부하는 동안에. 거기는 프랑스고 이 them은 뭔데? 프랑스 군이 가져간 우리의 문화재들이죠. Our national treasures that French army took. 관계의 대명사 써서 한번 적어볼게요.
National treasures that the French Army took. 뭐 in 이건 상관없고요. You found two thousand nine hundred 아? two hundred ninety-seven books of 의궤 in National Library of France in Paris. 파리에서 의궤를 이백구십칠 권의 의궤를 프랑스 국립도서관에서 발견하셨네요. Please tell me, please tell me 사형식이죠. I O D O, how you found them. 어떻게 찾으셨는지 의주동 말해주세요. 목적어. 그것들은 또 뭐야? 앞에 나온 이백구십칠 권의 의궤이고요. 닥터 Park이 뭐랬냐면 as soon as I became a researcher, 내가 국립도서관에 천구백육십칠 년에 researcher, 연구원이 되자마자 I began take a looking 되나요? 괜찮죠? 둘 다 begin 뒤에는 to도 되고 ing도 돼요. 의궤를 찾기 시작했대. 천구백칠십칠 년인 십 년 후에 나는 finally found the books. 그 의궤를 찾았어요. I think that 생략됐습니다. I looked at more than thirty million books. 삼천만 권 이상의 책을 나는 look at 봤어요. 봤다고 생각해. I'm sure 또 that 생략됐습니다. You're very excited when you found the books. 네가 그 책을 발견했을 때 매우 흥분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엄청 좋아서. Yes, I was, but more difficulties were waiting for me. 근데 더 많은 어려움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죠. I thought that the books should be returned to Korea. 한국에 반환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죠. But 내 보스들은 프랑스인들일 거 아니야. 그 library의 보스들은 didn't like that idea. 그 아이디어를 별로 안 좋아했어. 그 아이디어 뭐? 책이 한국으로 돌아가져야 되는 거. 수동입니다. They는 또 보스들이죠. At library. 얘네들은 even thought that I was 내가 Korean spy, Korean spy라고 생각했고 나를 그래서 fired, 잘랐대. 해고했습니다. 그 이후에 해고 당한 이후에 I had to go to the library as a visitor. 방문객으로서 갔어야 했고 It was not easy to do research on 이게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하기가 쉽지 않았죠. 이제 방문객이니까. 가주어, 진주어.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지. For more than ten years, 십 년 이상 동안 나는 library에 매일 갔어요. To 뭐 하기 위해서? 내 연구를 끝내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에 또 목적 바꿔 쓸 수 있는 거 in order to, so as to. 그리고 everyday가 붙어 있으면 형용사라서 일상의란 뜻이어서 안 됩니다. 우리가 필요한 건 부사 떨어져 있는 거. I wanted showing 됩니까? 안 되죠.
Want는 목적어 자리 to 부정사만 씁니다. 그리고 show 몇 형식? 보니까 I O, D O 사형식이네. 얘 삼으로 바꿀게요. Show the value of 의궤 to people. 여기 전치사 for 쓰면 안 됩니다. 다 적으세요. The result of your research. 그래서 너의 연구 결과는 were published. 결과는 복수죠. 리서치에서 일치하는 거 아니라서 was 들어가면 안 되고 수동태. As a book in Korea, 천구백구십 년에 한국에서 책으로 출판되었죠. 많은 한국인들이 became interesting 안 된다. 이게 관심을 사람들이 가지게 된 거. 사람의 감정은 피피로 받습니다. 네 책 덕분에 because 들어가면 뒤에 절이 와야 돼서 안 되죠. 바꿔 쓸 수 있는 거 owing to, due to, on account of, thanks to. 자, 그래서 Doctor Park이 yes, in nineteen ninety-two, the Korean government asked the French government 한테 뭐라고 요청했어? I O, D O가 와야 되는데 어 아니네. 얘 삼형식이죠. For its return. 그 의궤의 반환을 프랑스 정부한테 요청했어. 그리고 결국에는 이백구십칠 권들이 지금 여기에 있지. 내가 이 인터뷰를 끝내기 전에 I'd like to ask you about 이게 어, 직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다. Like 뒤에 asking 안 됩니다. Like to, would like to 거든 얘는 조동사입니다. 뭐뭐 하고 싶다. 그리고 직지는 뭐냐면 a book, 콤마 동격입니다. That changed the history of printing. 인쇄의 역사를 바꾼 책인 직지입니다. I found it. 직지를 찾았어. 내 도서관에서 일한 첫 해에. I knew right away that 바로 알았지. Know의 목적어 자리 명접 that 생략하는 It was very special. 그것이 또 뭐야? 앞에 나온 직지죠. 엄청 특별하다는 걸 바로 알았지. I worked hard. 열심히 일했어. To 뭐 하기 위해서? 그것의 가치를 증명하고 그리고 결국에는 성공했지. 그래서 정, 증명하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의 목적 또 바꿔 쓸 수 있는 거 in order to, so as to. 열심히 증명하기 위해서 연구를 했고 그리고 성공했다. 요렇게 두 개 병렬. A book, at a book exhibition in Paris. 파리의 천구백칠십이 년의 도서 박람회에서 직지는 was displayed 수동태입니다. 전시되었습니다. As the oldest book in the world that was printed with movable metal type.
이게 금속 활자죠. 세계에서 출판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 책이죠. 수동태입니다. 그리고 뒤에 주어가 없어서 주관대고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는 뒤에 분사일 때 생략 가능하죠. Thanks to 뭐 덕분에, 너의 노력 덕분에. 아까 바꿔 쓸 수 있는 거 because of, due to, owing to, on account of 다 적어놔. 안 되는 거 because. 직지와 이계가 were found 찾겨졌군요. Founded 하면 안 되죠. 얘는 설립하다의 피피라서. 그리고 모든 한국인들이 thank you for that. 그것 때문에 당신한테 고마워합니다. I hope people will become 사람들이 우리의 국보 해외에 있는 문화재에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work for their return 그것들의 반환을 위해서 노력하기를 바란다. Interesting 사람의 기분이라서 안 됩니다. 사람들이 좀 더 관심을 가져지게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명접 that hope를 뒤에 목적어를 이끄는 명접 that 생략.